안녕하세요. 프랑스 명시 해설 최기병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CHARLES BAUDELAIRE의 Destruction, 파괴라는 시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CHARLES BAUDELAIRE, Destruction, 파괴. 자, 그러면 바로 본문으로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14행으로 된 있는 그 전형적인 소네트 형식의 짧은 시인데, 먼저 우리말 번역을 한번 읽겠습니다. 파괴, CHARLES BAUDELAIRE. 내 곁엔 노상 악마가 꿈틀거린다. 놈은 만질 수 없는 공기처럼 내 주위를 떠다닌다. 놈을 들이마시면 놈은 열병처럼 내 허파를 불태우며 나를 끊임없이 사악한 욕망으로 가득 채운다. 놈은 내가 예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내 감각의 덫을 치워 가장 매혹적인 모습의 여인으로 나타나 그리고는 그럴듯한 음험한 구실을 내세워 내 입술을 음란한 사랑의 매혹에 길들이게 한다. 놈은 이렇게 하나님의 눈을 피해 헐떡이며 피로에 지쳐 망가진 나를 이끌어 황량하고 막막한 권태의 사막으로 데려가 얼떨떨한 내 눈앞에 던져놓는다. 곪은 상처와 더러운 옷가지들의 모습을, 그리고 연달아서 나타나는 파괴의 피투성이 모습을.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시인데, 이 시는 정말 그 보들레르의 그런 본연의 모습을 <laughs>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보들레르의 시 모두가 다 보들레르 자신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 시가 좀 특히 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대체로 이런 악마의 파괴를 얘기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그런 파괴를 통해서 마치 그 시집 악의 꽃이 나타내고 있는 것처럼 그런 그 악으로부터 아름다운 시의 꽃을 피워내는 그런 과정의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이 시를 좀 요약한 건데, 예술적 진실을 찾아서 우리의 내면은 천사와 악마의 전쟁터지요. 그렇죠. 뭐 너나 할 것 없이 다 그렇죠. <clears throat> 보들레르는 우리 내면의 어둠 속으로 깊이 파고들어가 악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파헤치고 그런 존재의 폐허 속에서 예술적 진실을, 시라는 꽃을 피워내려고 합니다. 보들레르는 파괴와 창조의 여정을 그토록 처절하게 겪어냅니다. 자, 그래서 보들레르의 그 악의 모습을 보는 것 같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원문 대조해 보겠습니다. Destruction, 샤를 보들레르. 네, 이것이 이제 파괴라는 말이죠. Destruction. À mes côtés de démons se tord pour toujours, nage autour de moi comme un air impalpable. À mes côtés, 그러니까 내 곁에는, côté 뭐 옆구리 뭐 이런 뜻 되는데, 내 곁에는 le démon, 이것이 이제 악마죠, 악마. Se tord, 그러니까 몸을 뒤틀다 이런 뜻인데, pour toujours, 뭐 항상, 언제나, 노상. 그래서 내 곁에 노상 악마가 꿈틀거린다 이렇게 번역을 했고, 그러니까 내 곁에는 à mes côtés pour toujours 노상, le démon 악마가 se tord 꿈틀거린다. Nage autour de moi comme un air Nage는 헤엄치다 이런 뜻인데, Autour de moi, 내 주위에, comme un air impalpable. 그러니까 이 palpable은 이제 촉각으로 감지할 수 있는 그런 뜻인데, impalpable니까는 그 촉각으로 감지가 안 되는 그런 뜻이죠. 만질 수 없는. 그러니까 comme un air impalpable, 만질 수 없는 공기처럼, 그러니까 내 주위를 떠다닌다. Nage, 내 주위를 헤엄쳐 다닌다. 그렇죠. 그 악마의 실체를 우리가 만질 수는 없죠. 이건, 감각적으로 이렇게 인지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Quand je respire, il me brûle les poumons comme de la fièvre. Respire는 숨쉬다, 호흡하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내가 숨을 쉴 때면 il me brûle, brûler는 불태우다 이런 뜻이죠. Il me brûle les poumons, poumons의 허파죠. 그러니까 il me brûle les poumons 하니까는 나의 허파죠. 나의 허파를 불태운다. Comme de la fièvre. Fièvre는 열, 열기 이런 뜻인데, 그래서 de la는 이제 부분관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이 il는 이제 démon이죠. 악마죠. 그래서 그걸 놈은 이렇게 <laughs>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악마가 나의 허파를 마치 열병처럼 불태운다. 이렇게. 그래서 quand je respire, 놈을 들이마시면 놈은 열병처럼 내 허파를 불태우며 et me remplit d'un éternel désir coupable. Remplir는 가득 채우다. 나를 가득 채운다. 뭘로? The éternel désir, 영원한 욕망. Coupable는 이제 죄가 있는 유죄의, 에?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영원한, 그래서 이것을 coupable 사악한, 그 innocent의 반대죠. 그 순진무구한 뭐 그런 innocent의 반대 coupable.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악한 욕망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지금 영원한 그런 사악한 욕망으로 가득 채운다. 그래서 나를 끊임없이 사악한 욕망으로 가득 채운다. 그 démon, 이 악마라는 놈이 이제 그렇다는 거죠. 다시 한번 읽으면 내 곁에 노상 악마가 꿈틀거린다. 놈은 만질 수 없는 공기처럼 내 주위를 떠다닌다. 놈을 들이마시면은 놈은 열병처럼 내 허파를 불태우며 나를 끊임없이 사악한 욕망으로 가득 채운다. Connaissant mon amour de l'art, il piège mes sens. Connaissant, connaître, 알다. Mon amour de l'art. 그러니까 예술에 대한 나의 사랑. 내가 예술을 사랑한다는 것을 connaissant, 알고서 il piège mes sens. Piège는 piège, 덫을 놓다, 함정에 빠뜨리다 이런 뜻인데 mes sens. 그러니까 내 감각에 덫을 씌우는 거죠. 내 감각을 함정에 빠뜨리는 거죠. 그래서 놈은 내가 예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내 감각에 덫을 씌워. 그렇죠. 보들레르의 말로 정말 전형적인 그 예술 애호가죠. Dilettante. 그 다음에 apparaissant sous les formes les plus séduisantes de la femme. Apparaître, 나타나다. Apparaissant sous les formes les plus séduisantes. Séduisant은 이제 그 유혹적인, 매혹적인, 그러니까 les plus 최상급이죠. 가장 매혹적인 그런 형태로 de la femme, 여인의, 그러니까 가장 매혹적인 여인의 형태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런 얘기죠. 가장 매혹적인 모습의 여인으로 나타나 et sous le prétexte plausible du sournois, Prétexte는 어떤 핑계죠. 핑계. 그다음에 plausible, 뭐 그럴싸한, 에? Sournois, sournois, 뭐 음험한, 교활한 이런 뜻인데, 그래서 명사로 쓰였죠. 그래서 sous les prétextes plausibles du sournois 이거를 갖다가 그리고는 그럴듯한 음험한 구실을 내세워. 그 악마가 이제 나를 유혹하는 거죠. 그럴듯한 음험한 구실을 내세워. Les lèvres s'habituent à ces charmes d'amour obscènes. 그러니까 lèvres 입술이죠. 입술. S'habituer 뭐 길들이다, 습관들이다. À ces charmes d'amour. Amour obscène. 그 음란한 그런 사랑이죠. 음란한 사랑의 그런 음란한 매혹. 그래서 직역을 하면 내 입술이 그런 음란한 사랑의 매혹에 길들여진다. 습관되어진다. 이렇게 되는데, 그걸 갖다가 내 입술을 음란한 사랑의 매혹에 길들이게 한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다시 한번 이연. 놈은 내가 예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내 감각에 덫을 씌워 가장 매혹적인 모습의 여인으로 나타나 그리고는 그럴듯한 음험한 구실을 내세워 내 입술을 음란한 사랑의 매혹에 길들이게 한다. 악마가 우리를 유혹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 뭐 보들레르 뿐이겠어. 우리 모두가 그렇죠. <clears throat> 그다음 Il me conduit ainsi loin de la vue de Dieu. 자, il me conduire 이끌다, 데려가다. Il me conduit ainsi loin de la vue de Dieu. 그러니까 하느님, Dieu 대문자니까 이건 하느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모습으로부터 멀리 떠나서 이렇게 되니까는 그 신의 눈을 피해서 이런 뜻이죠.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놈은 ainsi 이렇게 나를 이끌어간다, 데려간다.
그다음에 haletant et brisé de fatigue. Haleter는 뭐 헐떡거리다 이런 뜻인데, brisé, 망가뜨리다, 파괴하다, de fatigue, 피로죠. 그래서 헐떡거리고 그 피로에 망가진 직역을 하면 되는데, 헐떡이며 피로에 지쳐 망가진 나를 이끌어. 헐떡이며 피로에 지쳐 망가진 나를 이끌어서 어디로 데려가냐면은 Le désir d'ennui, désert et vaste. Ennui. 권태죠, 권태. 이 보들레르 시의 권태는 아주 많이 등장하는 건데, 어떤 의미에서는 악의 대표적인 그런 실체가 권태일 수도 있죠. 그 권태의 사막, 권태의 사막으로 날 데려간다. 그 권태의 사막은 désert하고 vaste하다. 또 황량하고 사막 같고 또 vaste, 광활한. 이걸 갖다 황량하고 막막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황량하고 막막한 권태의 사막으로 나를 데려간다. 그러니까 놈은 이렇게 하나님의 눈을 피해 헐떡이며 피로에 지쳐 망가진 나를 이끌어 황량하고 막막한 권태의 사막으로 데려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다음 연으로 연결이 되죠. Et dans mes yeux abasourdi, il jette. 그리고는 dans mes yeux, 내 눈에, abasourdi는 abasourdi, 뭐 귀가 멍해진, 얼빠진, 깜짝 놀란 이런 뜻인데, 여기서 얼떨떨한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그 악마의 꼬임에 빠져가지고 그 얼떨떨한 그 내 눈에다가 il jette, 그 악마, 예, il는 démon이죠. 그 악마는 던져놓는다. Jette. 뭘? Les visions de blessures purulentes.
모습. Blessure는 상처죠. Brûlant은 brûlante. 이것은 이제 곪은, 부패한, 썩은 뭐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나의 그런 곪은 상처와 et de vêtements sales, vêtement은 이제 옷, 옷가지, 의류 이런 뜻인데, sale 더러운. 그래서 더러운 그 옷가지들의 여러 모습들을 vision을 나한테 던져놓는다. Et toute la suite sanglante de destruction. 그리고는 tout de suite, 이것은 이제 연달아서 이렇게 번역했는데, 연달아서 그 sanglante, 뭐, 피 흘리는, 에? 피투성이에, 또 destruction, 이게 파괴죠. 파괴. 그래서 toute la suite sanglante de destruction. 그리고는 연달아서 나타나는 파괴의 피투성이의 모습, 파괴의 그 피투성이의 모습을 내 눈앞에 펼쳐놓는다, 이런 뜻이죠. 얼떨떨한 내 눈앞에 던져놓는다. 뭐를? 곪은 상처와 더러운 옷가지의 모습을, 그리고 연달아서 나타나는 파괴의 피투성이의 모습을. 그래서 악마가 어떻게 우리를 파괴시키는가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데, 여기서는 지금 그 파괴의 악으로부터 어떻게 창조를 이뤄내는가, 예, 그까지는 안 나타냈지만, 그러나 이런 그 파괴는 결국은 그 아주 근원적인 창조의 토대가 되죠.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파괴. 샤를 보들레르.
내 곁에 노상 악마가 꿈틀거린다. 놈은 만질 수 없는 공기처럼 내 주위를 떠다닌다. 놈을 들이마시면 놈은 열병처럼 내 허파를 불태우며 나를 끊임없이 사악한 욕망으로 가득 채운다. 놈은 내가 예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내 감각에 덫을 씌워 가장 매혹적인 모습의 여인으로 나타나 그리고는 그럴듯한 음험한 구실을 내세워 내 입술을 음란한 사랑의 매혹에 길들이게 한다. 놈은 이렇게 하나님의 눈을 피해 헐떡이며 피로에 지쳐 망가진 나를 이끌어 황량하고 막막한 권태의 사막으로 데려가 얼떨떨한 내 눈앞에 던져놓는다. 곪은 상처와 더러운 옷가지들의 모습을, 그리고 연달아서 나타나는 파괴의 피투성이의 모습을. 자, 이 시를 요약한 거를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예술적 진실을 찾아서. 우리의 내면은 천사와 악마의 전쟁터지요. 보들레르는 우리의 내면의 어둠 속으로 깊이 파고들어가 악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파헤치고 그런 존재의 폐허 속에서 예술적 진실을, 시라는 꽃을 피워내려 합니다. 보들레르는 창조와 파괴와 창조의 여정을 그토록 처절하게 겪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보들레르의 파괴, Destruction이라는 시를 함께 보았습니다. 예, 고맙습니다.